자, 두 학원 학생의 국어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A 학원에서 상위 5% 이내에 드는 학생 성적은 B 학원에서 상위 몇 퍼센트 이내에 드는 성적인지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우선은 A 학원에서 상위 5% 이내에 든다. 그러면 높은 점수부터 5%를 찾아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전체 인원이 A도 전체 인원을 다 구해야 됩니다. 자, A부터 차근차근 하자. 자, A의 전체 인원은 여기 1, 그 다음 여기 6, 여기가 10, 여기가 14, 그 다음에 여기가 7, 여기가 2. 그래서 다 더하면 20, 30, 40. 그래서 A는 전체 40명. 그 다음 B도 구해보자. B는 여기가 3, 여기가 4, 여기가 6, 여기가 10, 여기가 4, 여기가 3. 그러면 이렇게 더하면 7, 3까지 더하면 10, 이렇게 더하면 10, 이렇게 더하면 10 해서 전체 30. 자, 전체 인원을 구했고, 자, 그 다음에 A 학원의 성적 상위 5% 이내에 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 학원은 40명이 있는데 그 중에 상위 5%면 100분의 5, 약분하면 20분의 1이 되고 약분하면 2. 그래서 2등까지 상위 5% 안에 드는 성적입니다. 그러면 여기 2등을 보면 여기 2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이 2명이 바로 상위 5%인데 몇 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90점은 이상이야. 맞지? 최소한 90점 이상이 받아야지 A 학원에서는 상위 5% 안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90점 이상인, 이제 뭘 알아냈냐면 90점 이상인 학생이다. 이것만 알면 됩니다. 자, 90점 이상인 학생은 B 학원에서 상위 몇 퍼센트 안에 드는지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90점 이상인 학생을 보면 B 학원에는 3명. 그런데 전체 인원이 30명 중에서 3등 이내 들었기 때문에 얘를 퍼센트로 바꾸면 곱하기 100을 해주면 10분의 1, 그래서 10%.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선은 AB 전체 인원 구하고, 그 다음 A 학원에서 전체가 40명 중에서 5%면 2등 안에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2등이 몇 점을 받았는지를 봐야 돼. 2등이 90점 이상은 받았다고. 그러면 90점 이상 받은 사람을 다시 B 학원을 봐. B 학원에 보니까 3명이 있다. 그럼 전체 인원 중에 3명 해서 10%다. 이런 식으로 구해야 됩니다.